안녕하세요. 화상바가지입니다. 오늘은 통신대국 5단들 실전대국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자, 자세히 보시면은 백이 1로 났는데, 자, 지금 이 백대마가 이쪽 방면에 한 집이 있고, 자, 다른 데는 없죠? 그래서 백이 여기다 놓고 한 집을 만들었는데, 자, 이 수는 백이 대마가 잡히면은 패착으로 지목되는 수죠. 자, 이 백은 엄청난 실수를 했습니다. 자, 이 실수를 흑이 잘 찬스가 왔는데, 자, 이 백을 잡는 이 한 집을 옥집 만드는 자리는 어디가 급소일까요? 잘 살펴보십시오. 이 대마를 못 잡으면은 지금 형세를 보시면 집이 백이 사기생을 해놓은 상태라 흑은 이쪽 방면에 집이 있고 여기 조금 있고 집으로는 조금 불리한 상황입니다. 자, 이 대마만 잡으면 그냥 바둑 아웃인데, 자, 이거를 실전엔 어디를 두어서 잡으러 갔을까요? 자, 한번 살펴보시죠. 자, 실전은 여기. 아이고, 이게 뭡니까? 이게 이런, 아이고, 정말 이 화상바가지. 자, 백이 집을 다시 만들자고 여기 두니 눈도 깜빡 안 하고 이 옥집만 만들겠다고 사. 하하, 이거 자기들 죽는 거 생각도 안 하고, 자, 5로 홀라당 막아버리니 이 흑 둘, 넷, 여섯 점이 대래 잡히고 바둑 여기서 백이 돌을 던지고 말았어요. 흑이 돌을 던지고 말았습니다. 야, 이런 참 이렇게 5단이, 야, 이 5단이 이게 뭐 이딴 동네 바둑이야, 이게 뭐야 이거. 자, 여기서 어떻게 둬야 될까요? 자, 다시 한번 보시죠. 일로 놨어요. 자, 이때 요 옥집 만드는 방법, 내 약점도 지키면서 이쪽을 치받아야죠. 여기지요, 여기. 자, 여기 두면은, 자, 백이 집 만들자고 두면 간단하지 않습니까? 이 어디 나갈 데가 없어요. 너무 철벽이라. 어디, 뭐, 이쪽? 뭐 몇 발자국 못 나가죠? 여긴 나갈 수도 없고, 이쪽도, 갈 데가 없습니다. 갈 데가. 야, 이렇게 잡으면은 얼마나 통쾌합니까? 아이고, 백이 요렇게 나갈 수는 있네요. 여기 끊어지는 수를 보면서 그러면은 지키고 요렇게 해서 버티겠는데, 자, 이거 나와봤자 이게 안 되겠죠, 이거?
이거 뭐 몇 발자국 못 나가죠. 야, 이런, 자, 그럼 여기서 백도 자, 1로 두지 말고 어딜 뒀어야 될까요? 여길 뒀어야죠. 여기를. 그러면 흑이 여기를 지켜야 됩니다. 간단하게 살면은 아, 이 백이 이렇게 정수죠. 이 바둑이 상대방이 패착을 뒀을 때 그걸 응징을 못하면은 어떻게 이깁니까, 바둑을. 에? 이런 데서 대마는 이 시간을 다 쓰더라도 여기다가 목숨을 걸어야죠. 한수만 잘났으면은 이거 잡는 건데 그냥 아이고 정말이가 아까운 바둑을 놓쳤습니다. 아이고, 이런 실수 없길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감사합니다.